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미친, 음, 미친 업데이트를 했어요. 어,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음, 이백오십삼 성부터 육성 영어 성 한번 뽑아볼게요. 자, 한번, 음, 신기해 오를리가 나올지 기대네, 기대가 되네요. 자, 그럼 갑니다. 간다! 뿡뿡뿡뿡! 윙. 다섯 개. 자, 일단 이거부터, 음, 뽑읍시다. 자, 갑니다. 중간 거부터 깔게요. 아, 잠깐만. 자, 밑에 거. 아, 잠깐. 자. 아니, 라이언, 라이언이 사성이 떴네. 근데 원래 뜨지. 헛, 아브라, 헛, 빅토리아. 음, 남나. 어, 괜찮아. 라이언 떴어. 음, 그래도 한 개 떴네요. 음, 라이언 한번 시켜볼까? 별 볼일 없네. 전투. 오성 베인이 나왔었네. 게이드. 뿡뿡뿡. 자, 간다. 별 볼일 없긴 있거든. 헛, 헛. 잠깐만, 사성 쓰지마. 이성 쓰지마. 갑시다. 간다, 간다, 간다. 잠깐만. 이러면 안 돼. 이성을 넣어야겠다. 헛, 헛, 헛. 됐어. 세 명으로 충분해. 충분하지? 이런. 자, 이번엔 얘네 세 명으로 충분하다. 백 퍼센트. 한 명으로 충분하네. 음. 음, 라이너.
아, 쓰... 한번 펫 뽑아볼까? 펫을 뽑아볼게요. 펫. 핫! 핫! 소미가 나왔네. 나, 핫! 자, 합성해볼게요. 잠깐만. 아, 리첼 필요 없긴 한데, 리첼 쓰자. 음. 육십 확률 간다. <gasps> 파라곤 사성 나왔는데, 헐, 아이고, 정말, 음, 육성이 하니까 품이 없다, 품. 전 제부로 할게요. 어, 뭐, 별로 볼 건 없죠? 음, 제가 오늘 아침에, 음, 다이아를 다 썼습니다. 카름, 카르마 코스튬 샀고, 음, 제이브 코스튬 샀고, 손오공 코스튬 샀고, 예, 음. 그리고, 그리고, 음, 어디 있었지? 음. 카르마 사성이었었는데 육성 만든다고 그쪽에 다이아 썼고, 삼십 그거 레벨 찍는 건. 자, 연이 나오면 특집이다. 연이 나오면 내 오늘 페이스북 랄랄라 한다. 아씨.
이런 쓰레기가, 이런 삼만 원의 가치도 모르는 놈. 음, 나는 낭. 와, 뭐 저, 정말 못생겼다. 왜 이리 비싸, 그리고. 얘들 네 명 중에 살라고 했는데 코스튬을 없더라고요, 얘들이. 그래가지고 빅토리아 지금 걸렸어. 전에 부모님이 사과를 주셨네요. 자, 음. 뭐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음. 오늘은 생방송 할 테니까 음, 많이들 들어오세요. 음, 오늘은 꼭 생방송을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